죽음은 문 바깥에 있었다. 안녕하십니까? Mooryang입니다. 어느 작은 나라에 마냥 행복하게 살아오던 어린 왕자 싯다르타는 어느 날 하인과 함께 북문으로 나들이를 나가게 되었다. 북문 밖은 조용했다. 바람도 말도 웃음도 없이 사람들이 검은 천을 두른 관을 메고 모두들 울면서 조용히 운구하고 있었죠. 어린 왕자는 하인 찬나에게 물어봤다. 찬나야, 저 사람은 왜 검은 천에 가려서 자고 있는 거냐? 찬나는 말했죠. 저 사람은 죽은 사람입니다. 그리고 뒤에서 울면서 따라가는 사람들은 가족들입니다. 모두 다 침울해하고 있는 겁니다, 왕자님. 그러면서 찬나는 한마디 더 합니다. 왕자님, 사람은 언제나 한 번은 죽습니다. 왕자는 죽는다는 말에 숨이 멎고 몸은 식고 다시는 말하지 않고 다시는 깨어나지 않는다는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. 그 사람은 한 인간이었다. 누군가의 아버지였고 누군가의 친구였고 누군가의 가족이었죠. 어쩌면 나와 같은 아이였을지도 모릅니다. 그런데 지금은 아무 말이 없었죠. 죽음은 이렇게 가까이 있었구나. 이 세상은 끝이 있다는 것을 이제서야 알게 되었다. 나는 그날 처음으로 삶이라는 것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게 되었다. 그리고 처음으로 마음속에 질문이 떠올랐다. 죽지 않으려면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? 죽음은 문 바깥에 있었다. 그 문을 넘자 나는 깨어나기 시작했고 어린 싯다르타는 고통과 고뇌의 바다에 빠지게 되었다고 합니다. 여러분은 죽음에 대해서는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으신가요? 오늘도 당신과 함께라서 행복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의 마음입니다.